강혁민 PD의 강구는 작업중. 지난주 도희가 돌아왔다는 사실에 분노한 강구의 엄마는 도희를 집으로 불러들이고,
그 애가 돌아왔다고?
그동안 잘 지내셨어요?
1억이 누집 개 이름이야?
강구는 우연히 엄마와 도희의 대화를 듣고 충격에 휩싸이는데,
도희 누나가 날 돈 때문에 만났다니 더 이상 살아갈 이유가 없어. 김도희, 내 마음은 진심이었어. 엄마, 오해해서 미안해.
아, 참고서 사려면 서너 바구니 더 캐야겠네. 집 접수 너무 힘들어. 어디서 이렇게 똥냄새가 나지? 이게 이 냄새가 아닌데? 어디서 맡아본 냄새 같기도 하고. 아, 무슨 냄새지? 어? 뭐야? 저기서 나는 냄새였어? 이거 어디서 많이 보던 신발 같은데? 이거 광고포 아니야? 그 여기 왔나? 어? 뭐야? 무슨 일이야? 야, 정신 차려! 야, 일어나라고! 어떻게 하는 거지? 도와주세요! 여기 사람이 물에 빠졌어요! 아무도 없어요? 아, 안 되겠어. 일단 사람을 살리는 게 먼저야.
강구야! 이제 좀 정신이 들어? 이제 정신이 좀 드냐고!
우와, 도희 누나 말고도 이렇게 아름다운 여자가 있었네.
정신이 좀 드냐고!
어라? 얘가 왜 이러지?
당신은 나의 수호천사? 나의 생명의 은인.
설마 미친 건가?
아름다운 그대 때문에 난 새 삶을 얻었어. 사랑만 한다면 은혜를 갖고 싶은데 나에게도 기회를 주겠니?
날 못 알아보는 걸 보니 충격으로 기억상실증에 걸렸나 봐. 근데 나 왜 이렇게 팔다리가 잘려나간 느낌이지? 아, 하늘도 왠지 더 높게 느껴져.
야! 야! 당장 와봐.
아, 괜찮아.
아, 내가 안 괜찮아서 그래. 빨리, 빨리. 너의 짧고 연약한 다리는 내가 지켜주겠어. 있잖아. 날 이상한 사람으로 생각할 수 있는데 나 널 처음 봤을 때 첫눈에 반했어.
목말라.
뭐? 내 여자의 갈증은 내가 채운다.
고마워. 근데 나 이제 집에 좀 가봐야겠어.
야! 그러지 말고 요 근처에 내 별장 있는데 가보지 않을래? 내가 10살 때 한글 처음 읽어가지고 선물 받은 별장이야. 내가 좀 있는 집 아들이거든.
정신은 나갔어도 허세는 여전하네.
마카오랑 두바이에도 하나씩 있는데 나란 남자 정말 치명적이지 않니?
가까이서 얘기하니까 냄새 장난 아닌데? 기억이 돌아와서 까칠해지기 전에
그럼 너희 별장 가서 좀 씻을까?
뭐? 어, 그래? 그래, 가자.
너희 집 좋아?
우리 집 짱이지. 화장실 3개 있어.
와, 진짜 좋다.
내 별장이야.
아, 진짜?
응.
와, 되게 크다. 강구야, 근데 좀 씻어야지.
응? 그래, 나 씻을게. 내 방에서 기다려.
어, 구경 좀 하다가 갈게.
어.
강구가 부자긴 부잔가 보다. 근데 왜 안 씻지? 아니, 귀찮으면 사람을 써서라도 씻어야 될 거 아니야. 진짜 더러워.
재벌집 아들이라서 잡아보겠다는 건가? 그까짓 거 뭐 한번 잡혀주지 뭐. 음. 좋아, 완벽해. 나 다 씻었어.
잘했어.
정말 잘했어?
응. 아, 기껏 씻으랬더니 왜 머리는 안 감아?
그럼 나 뽀뽀해줘.
저리 가! 뭐 하는 거야?
왜 이자도 내 숭이야? 너도 이런 거 원했잖아. 아! 야, 뭐 하는 거야? 빨리 나와.
아, 쟤 뭐야?